오늘은 오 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을 주장한 사상가 입장으로 옳지 않은 것은 현명한 사람을 높이지 않아야 백성이 싸우지 않게 된다. 어, 얻기 어려운 재화를 귀하게 여기지 않아야 백성이 도적이 되지 않는다. 보면은 어, 탐날 만한 것을 보이지 않아야 백성의 마음이 어지럽게 된다. 그러니까 현명, 뭐 약간 탐날 만한 좋은 것들을 우리가 모르게 해야 된다. 무지하게 된다. 그리고 무욕, 욕심을 없애야 된다. 이거는 노자가 주장하는 얘기입니다. 알게 하면 거기에서 다툼이 일어난다. 일 번 성인의 정치는 인위적으로 이를 도모하지 않는다. 어, 그렇죠. 맞는 말이죠. 통치자는 백성들이 소박한 삶을, 그렇죠. 꾸밈 없이 기본적인 것만 만족하면서 성인은 욕심날 만한 물건은 백성이 보이지 않는다. 그렇죠. 네 번째, 선명한 자를 숭상하면 분쟁이 발생할 수 있음을 알아야 된다. 그러니까 똑똑한 사람을 만들어 버리면 똑똑하지 않은 사람이 부각이 된단 말이에요. 오 번, 통치자의 존재가 백성에게 널리 알려지도록 해야 된다. 이게, 이게 정답입니다. 통치자가 잘 모르게끔 해야 돼요. 안다는 것은 그만큼 사람들이 나라가 좀 잘못되었다는 것을 느끼고 있기 때문입니다. 가장 이상적인 정치는 냅둬가지고 알아서 잘 되는 정치, 어, 무위지치의 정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 다음을 주장한 사상과 입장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도는 존재하지 않는 곳이 없다. 땅강아지나 개미에게도 있다. 풀이나 논이 자라는 피에도 있다. 만물에는 다 도각이 들어있다. 라고 해서 장자가 한 말입니다. 못가에 사는 꿩은 열 걸음을 걸어야 한 입을 쪼아 먹을 수 있고 백 걸음을 걸어야만 물 한 모금을 마실 수 있지만 새장 속에서 길러지기를 바라지 않는다. 기력은 비록 왕성할지 모르지만 마음이 편하지 않기 때문이다. 네, 만물에는 도가 있고 각자 자기에 맞는 삶이 있습니다. 그래서 인위적인 사회 제도로서 얽매이면 되지 않다는 거, 약간 내버려두라는 어, 그런 아이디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비유를 설명한 것은 장자가 주로 어, 쓰는 방식입니다. 기억, 자연의 도에 일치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어, 이거 맞는 말이죠. 니은, 감각 경험을 통해 도의 의미를 파악해야 한다. 감각적인 것은 도를 느낄 수 없어요. 왜냐하면 도라는 것은 말로 표현될 수 없고 느낄 수도 없기 때문입니다. 무위를 통해 타고난 본성을 변화시켜야 된다. 변화라는 말이 아니에요. 타고난 본성은 도 그 자체, 자연의 본성이 있는데 그것은 내버려 두면 돼요. 세속적 가치를 초월한 정신적 가치를 추구, 정신적 자유를 추구해야 된다. 그래서 소요유라는 말을 쓰죠. 음, 세속적인 것을 벗어나라는 거, 이게 장자의 입장이죠.
자, 갑의 입장에서 을의 입장에 갖는 상대적 특징. 갑 법령으로 이끌고 형벌로서 규제하면 백성들은 처벌을 면하고만 하지 부끄러운 줄은 모른다. 반면에 덕으로서, 덕을 강조하네요. 예, 로 가지런하게 하면 백성은 부끄러워할 줄 안다는 거다. 이거는 공자가 한 말입니다. 덕과 예의를 가르쳐라. 음, 덕을 기르게 하고 예로서 가르쳐라. 대도가 무너지자 인의가 생겨났고 어, 지혜가 나타나지 않, 나타나자 위, 커다란 위선이 있게 되었다. 어, 지혜는 좋은 거지만 사실 지혜로운 척하는 위선이 생기게 된다는 거죠. 육친이 화목하지 못하자 효와 자비가, 자애가 생겨났고 나라가 혼란에 빠지자 충신이 나타났다. 그러면은 이 효라고 하는 것, 자애라고 하는 것은 겉으로 보기엔 되게 좋지만은 사실은 효하지 않기 때문에 효가 등장하게 됩니다. 근데 효도를 강조하면은 불효자가 또 생겨나고 또 위선, 꾸미는 그런 사태가 발생해요. 이거는 약간 이회, 일회적인 해결책이지 근본적인 해결책은 아닙니다. 이런 것들. 그러니까 공자를 비판하고 있는 노자의 입장입니다. 자, 그럼 을의 입장, 노자, 무위를 강조하는 정도는 어, 높죠. 그리고 인의를 강조하는 정도는 낮고 선악 분별을 강조하는 정도는 낮죠. 음, 공자가 더 분명하게 강조하죠. 그러면 X의 높, 그리고 나머지는 낮, 낮이니까 여기 미음이 답이겠습니다. 네, 미음이 답. 다음 사상의 입장에서 적절한 것. 기는 만물을 길러 조화롭게 한다. 이를 얻어 다스리면 태평하고 화합하게 될 것이다. 노비 중에도 덕행이 있는 사람은 선인이 될 수 있다. 선인으로서 배우기를 좋아하면 현인이 될 수 있고 그치지 아니하면 성인이 될 수 있다. 계속 배우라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천도의 문을 알게 되고 도에 들어가 멈추지 않는 불사, 아, 이게 포인트네요. 죽지 않는다는 거죠. 선, 이게 이제 핵심이죠. 이제 도교상입니다. 그러니까 신비적인 요소가 있습니다. 불로장생하는 신선을 추구한다. 요거 맞는 말이죠. 불로장생. 도덕적인 선행의 지속적인 실천을 권장한다. 네, 맞습니다. 다음, 어, 현세적인 길과 복을 추구해야 중시한다. 도교에는 현세적인 걸 다시 강조합니다. 도가와 달라요. 민간신앙적 요소를 완전히 배제 아닙니다. 민간신앙적 요소를 다 수용하는 게 도교입니다. 어, 참고로 이거는 태평경에서 나온 거예요.
태평도라고 해서 네, 도교 경전의 하나입니다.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자, 오 번 기역에 들어갈 제목으로 많은 현대인들이 자기 삶에서 행복을 느끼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다. 우리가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부, 명예, 권력 이런 것은 순간적인 쾌락을 가져다 주지만 진정한 행복을 인도하지 못한다. 오히려 부, 명예 이걸 삶의 목적으로 추구하면은 그것에 얽매여인다. 따라서 진정한 행복을 찾기 위해서는 소요유를 강조한 장자가 얘기했죠. 그러면 쭉 보시면은 오 번 행복은 세속을 초월한 정신적 자유에 있음을 깨달아야 된다. 이게 이제 장자가 강조하는 것입니다. 뭐 사 번에 보면은 어떠한 쾌락도 주지 못한다. 세속적 가치는 뭐 순간의 쾌락을 가져다 준다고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틀려 있죠. 오 번입니다. 기역에 들어갈 진술로 가장 적절한 것은 최고의 통치자는 백성들이 그가 있는 줄만 알고 그 다음에 통치자는 백성들이 그를 친하게 여겨 칭송하고 그 다음은 백성들이 그를 두려워하며 가장 나쁜 통치자는 백성들이 그를 경멸한다. 어, 최고의 통치자는 백성이 그가 이게 가장 좋다는 거죠. 그런데 어떤 사람은 왕이 백성이 위에 있으면서 백성과 즐거움을 함께하지 여민동락, 어, 여민동락이죠. 유교에서 강조하는 것, 것을 잘, 쓴 잘못이다. 왕이 백성의 즐거움을 함께 즐거워하면 백성 또한 왕의 백성도 왕의 즐거움을 즐기고 백성, 왕인 백성의 근심을 함께 근심하면 백성도 왕의 근심을 근심한다. 그러니까 도가 입장에서 어 이제 그 유학을 비판할 수 있는 거야. 나는 이러한 견해가 자, 자 이게 맞습니다. 덕치보다 무위로 다스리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점을 간과하고 있다라고 하는 게 사 번 답이 맞습니다. 음, 참고로 요거는 노자가 하는 말입니다. 노자가 공자를 비판할 수 있는 것, 무위로 다스리자. 네, 칠 번 중국 사상가 갑, 한국 사상가 을이에요. 모두 긍정. 가령 나와 내가 논쟁을 하여 내가 나를 이기고 나는 너를 못 이겼다면 내가 정말 옳고 나는 정말 그른 것인가? 내가 너를 이기고 너는 나를 못 이겼다면 내가 정말 옳고 너가 정말 그른 것인가? 시비를 따지는 말에 기대하는 것은 기대하지 않는 것과 같으므로 자연의 고름으로 조화를 이룬다. 시비를 따지는 것이 어렵다는 것을 설명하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시비선악을, 아, 시비, 옳고 그름은 가릴 수가 없다. 장자가 하는 말입니다.
그거를 평등하게 바라보라. 전에 장자가 쓴 거 보면은 이 인간의 자기 중심적 편견에서 비롯된 시비, 귀천, 미추 이런 것은 상대적이고, 그렇지, 개인에 따라 다르죠. 절대 싸움 뭐 화해하기 어려워요. 각자가 맞다고 보는 관점이 다르니까. 상대적이면 사회 혼란을 일으키는 것이라고 봤다. 그래서 아예 우리는 그런 의식에서 벗어나야 돼. 이것이 옳다 그르다는 의식에서 벗어나 어, 도의 관점에서 만물을 평등하게 바라봐야 된다. 장님들이 코끼리를 설명할 때 제각기 딴소리를 한다. 어, 비록 어느 장님도 코끼리의 진면목을 드러내지 못하지만 그렇다고 그들이 코끼리에 관해 설명을 하지 않는 것은 아니다. 일정 부분은 일리, 일부분의 진리를 얘기하죠. 어, 그래서 불성을 설명하는 여러 입장들도 이와 같아서 진리를 그대로 말한 것은 아니지만, 명확하게 말한 건 아니지만 진리를 완전히 떠난 건 아니다. 각자가 어, 부분이, 부분 부분이 의미가 있으니까 우리가 이제 그거를 조합해서 전체 관점에서 보자. 원효입니다. 원효의 화쟁사상. 원효가 정말 맞다고 생각해요, 선생님은. 개인적으로. 사회적으로 합의된 지식은 진리임을 깨달아야 되는 건가? 음, 합의의 문제는 아니죠. 어, 부분적 지식은 어떠한 의미도 없음을 알아야 되는 건가? 우선 원효에서는 반대하죠. 상대적 분별이 진리를 확정하는 방법, 어, 분별하지 말자는 건데 자기만 옳다는 자기 중심적인 편견에서 벗어나야 되는 건가? 이게 정답이죠. 모든 사람이 옳다고 하는 것만을 에, 진리로 여기면 안 되죠. 각자 어, 다 관점이 있고 진리일 수 있죠. 동양사람 가나다에 대해 적절한 설명, 어, 황제와 노자를 숭상하는 이거는 황로학파죠. 그리고 후한시대 도덕경을 경전으로 사고 삼관수소를 행한다. 삼관이라고 하는 것은 하늘, 땅, 물, 어, 하늘, 땅, 물에서 잘못을 고백하고 반성하는 거야. 이거 오두미교예요. 위진, 청담을 얘기하는 사상은 현학입니다. 그러면 적절한 거. 가는 유가와 법가사상을 완전히 배제하였다. 어, 요거 틀립니다. 유가, 법가 사상을 합쳤어요. 황로학파에는 어, 묵가도 합치고 여러 제자백가사상을 합친 게 황로학파다. 나는 도덕적 선행과 빈민구제를 강조했다. 네, 맞아요. 선행을 강조했어요. 도교의 특징이죠. 단은 철학적이고 예술적인 논의를 중시하였다. 그렇죠. 우주자연에 대해서 얘기한 거 맞습니다. 현학자들은. 가나다는 질병치료 행위를 배척하였다. 이 명확하게 배척했다는 것을 분명히 하지 않았습니다. 더군다나 오두미교는 어, 믿으면은 착한 일을 하면은 병이 치료될 수 있다라고 주장을 했기 때문에 어, 이거는 틀립니다. 답은 니은 디귿에 해당하는 삼 번.
자, 다음을 주장한 고대 사상가 입장. 사람이 습한 데서 하면 허리에 병이 생기고 반신불수가 되는데 미꾸라지도 그러한가? 미꾸라지는 안 그러죠. 사람이 나무 꼭대기에 머물면 벌벌 떨며 두려워하는데 원숭이도 그러한가? 다르죠. 그러니까 여기선 상대주의를 말하는 것입니다. 각자 개체마다 다 입장이 진리 이런 것이 다르다. 거처에 대해서 제대로 아는 것은 각자에 따라 다르다. 사람은 고기를 먹고 사슴은 풀을 뜯어먹고 지네는 뱀을 먹고 올빼미는 쥐를 즐겨 먹는다. 누가 맛을 제대로 안다고 하는 건가? 정답이 하나입니까? 그게 아니죠. 그리고 사람들이 모장과 여의를 보고 모두 아름답게 여기지만 아주 예쁜 미인이었습니다. 전통적으로 그때 중국에서 물고기는 그대로 보면은 달아나죠. 아름다움을 누가 알겠냐 이 말이에요. 장자가 한 말이에요. 자연과 내가 하나 되는 물아일체의 경지를 추구해야 된다. 네. 네, 맞습니다. 물아일체는 내 십이선악 이거를 다 비워야 돼요. 좌망을 통해서 잊어버리면은 저것과 나의 구분이 사라지게 되는 경지에 이르게 됩니다. 물아일체. 분별적인 인식을 통해 어, 분별적 인식하면 안 되죠. 틀렸죠? 그 다음에 인간 중심적인 가치관에서 벗어나야 된다. 어, 예, 이거 맞습니다. 만물을 평등하게 봐야 된다. 그 입장에서 보면은 그게 맞아요. 리을 오감을 통해 얻은 지식을 기준으로 하면 안 된다는 거죠. 네. 답은 이 번. 이 번. 고대 동양사상가. 이것이 있기 때문에 저것이 있고, 이거 연기설이네요. 이것이 일어나기 때문에 저것이, 저것이 일어난다. 즉 무명을 조건으로 행이 있고, 어리석으니까 뭔가 행, 움직이고 그걸로 인해서 인식이 있고 정신과 물질이 있고 쭉쭉 이어지는 건데, 이건 연기설을 얘기하고 있는 석가모니죠. 불교의 입장이다. 음. 옛날에 이거 번지점프를 하다 요거에 대해서 설명을 영상으로 설명을 했는데, 자, 을 사물은 모두 저것 아닌 것이 없고 동시에 모두 이것 아닌 것이 없다. 어, 모두 저것, 다 저것이고 이것도 아, 이것 아닌 것도 없대요. 자기를 상대방이 보면 저것이 되는 줄 모르고 자기가 자기에 대해 것만 알 뿐이다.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그러기에 이르기를 저것은 이것에서 나오고 이것은 저것에서 때문에 생긴다. 야, 이게 참 말이 어려운데 삶이 있기에 죽음이 있고 죽음이 있기에 삶이 있다. 상대적인 거라는 거죠. 이것이 있으니까 저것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한쪽의 관점에만 보지 말고 하늘에 비추어 본다. 도의 관점에서 비추어 본다. 자기 입장만 고집하지 말자.
자, 일 번 윤회를 지속하기 위해, 아, 윤회는 벗어나야 되죠? 틀렸습니다. 이 번 을은 시비나 선악과 같은 상대적 구분을 벗어, 벗어나야 된다고 본다. 그렇죠. 우리 각자 입장에서 벗어나서 도의 관점에서 평등하게 바라보라. 어, 갑은 을과 달리 자기 생각만 옳다는 편견과 선입견에서 둘 다 편견에서 벗어나라고 얘기하고 있죠. 을은 갑과 달리 모든 사물의 원인과 조건. 이거는 반대로 얘기했죠. 갑이 이걸 강조했죠. 오 번도 틀렸어요. 분별지를 쌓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자, 삼 번 어, 고대 중국 사상가 갑을 대개 도는 실제로 존재하고 진정으로 작용하고 있다고 믿을 만한 증거는 있지만 자기를 가하는 일이 없고 형체도 없다. 어, 도라는 걸 얘기하네. 그것을 전할 수는 있지만 받을 수도 없고 체득할 수 있지만 볼 수 없다. 스스로 근본으로 하고 스스로를 뿌리로 하고 있다. 야, 하늘과 땅이 생성되기 이전부터 확실히 존재하고 있다. 자, 도라는 걸 얘기하는 거니까 일단 도가예요. 그래서 장자인지 노자인지가 조금 어, 불확실한데 어, 그냥 도가라고 해서 문제를 풀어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정성은 바깥 사물에 감응하여 스스로 작용하게 하는 것이지 타자에 자기가 가해지. 어, 자기? 반대로 바깥 사물에 감응해도 스스로를 감응할 수 없고 반드시 자기가 인위적인 걸 가해져야 작용하는 것을 자기에서 나온 것이라고 한다. 이것이 바로 성과 자기가 발생하는 원인이며 이 양자가 서로 결코 같지 않다는 증거이다. 어, 말이 어려워요. 성인은 여기가 포인트네요. 성인은 성, 본성을 변화시켜. 변화시킨다는 것은 악하기 때문이죠. 성악설. 어, 자기를 일으킨다. 화성기위를 말하네요. 음. 즉 순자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기역. 예의와 법도는 성인이 제정한 것임을 간구하고 있다. 어, 그거는 반대로 얘기해야 되겠네. 어, 순자가 어, 갑한테, 갑이 을에게 인의를 일으키는 것이 사회혼란을 초래한다는 것. 그렇죠. 어, 도가는 이렇게 얘기하겠죠. 을이 갑에게 성인이 일반인들보다 뛰어난 본성을 가지고 있다. 아니에요. 둘 다 순자는 일반인과 성인의 본성은 똑같이 악해요. 을이 갑에게 자연스러움을 지나치게 강조함으로써 인위의 중요성을 간과하고 있다. 순자가 이렇게 얘기하겠죠. 인위적인 거 중요한데 너는 모르고 있지 않냐. 맞습니다. 답은 삼 번.
자, 가의 입장을 반영한 나의 마인드맵으로 했다. 도가와 도교의 말이 구분 없이 사용되기도 하지만 도가는 춘추전국시대에 사용한 어, 성립한 노자장자사상이고 도교는 도가와 민간신앙이 혼합된 종교를 얘기한다. 그래서 뭐, 뭐 황로학파, 태평도, 오두미교, 청담 이렇게 있겠죠. 그러면 황제와 노자를 숭상하는 것은 여기 황로학파가 들어가야 되겠네요. 요거 맞겠고, 그리고 얘네 황로학파의 특징은 무위를 강조했죠. 통치 방법. 법칙 아니라 무위, 내버려둬라 이렇게 얘기하겠죠. 그리고 어, 위진 철학적으로 계승한 여기가 이제 현학이라고 돼야 되겠죠. 그리고 적극적인 정치 참여가 아니라 탈세속적인 청담을 중시했죠. 여기긴 해요. 답은 오 번. 오 번 갑의 동양사상과 갑을의 입장. 어, 좀 키울게요. 어, 나의 그림으로 탐구한대요. 측은지심은 인이고 수호지심은 의이고 사양지심, 요거는 사단, 사덕을 얘기한 맹자네요. 맹자. 음. 인의예지는 밖으로부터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본래부터 가지고 있는 거다. 선, 성선설을 얘기하고 있네. 그리고 보살개경에서 말하기를 나의 근, 본래 근원인 자성이 청정하다. 인간의 이제 불성을 자성이라고도 표현해요. 이제 거기 중국에 있는 불교에서는 어, 했다. 어, 마음을 알아 자성을 보면 스스로 부처의 도를 성취하나니 당장에 화련이 깨우쳐. 당장. 어, 이게 이제 단박에 혜능이네요. 혜능. 단박에 깨친다는 거죠. 도는 덕이 숭상하는 것이다. 생명은 그 덕이 뿜어낸 빛이며 자연스러운 본성은 생명의 바탕이다. 어, 해, 어, 이 본성의 작용을 행위라 하며 행위가 인위적이면 본성을 잃은 것이라 한다. 아, 인위적인 것을 배격하고 있네요. 어, 본성을 잃어버리면 안 된다. 이거는 어, 이제 도가사상이라고 할 수 있죠. 자, 자, 그래서 기역. 인간은 타고난 본성을 실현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건가? 네, 이거 모두 다 공통점 맞습니다. 왜냐면 맹자도 성, 선하다고 보고 혜능도 불성을 갖고 있고 도가도 자연의 본성이 있죠. 니은, 인상적 인간인 군자가 되기 위해 사단을 확충해야 되는 건가? 어, 맹자가 그런 얘기를 했죠. 맞습니다. 조용히 앉아 우리를 구속하는 일체의 것을 잊어, 좌망. 좌망은 혜능이 한 말은 아니죠. 일단 틀립니다.
자, 그리고 만물의 평등함을 깨닫기 위해 인간의 관점에서 자연을, 인간의 관점을 버리죠. 틀렸습니다. 답은 기역 니은에 해당하는 요거. 육 번 고대 동양사상가 갑을의 입장. 이름이 바르지 못하면 정명. 어, 이거 누가 얘기했죠? 공자가 얘기했죠. 정명. 어, 말이 순조롭지 뭐. 쭉 보면은 군자, 공자가 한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는 그 이름을 알지 못한다. 글자로 표현해보면 도라고 하고 억지로 이름을 붙여서 말할 것이다. 도는 크며 하늘은 크고 땅도 크고 임금 역시 크다. 세상에 네 가지 큰 것이 있는데 사람도 그 하나이다. 사람은 땅을 본받고 땅은 하늘을 본받고 하늘은 도를 본받고 도는 자연을 본받는다. 이거 무위자연을 얘기한 노자의 입장입니다. 어, 자연을 강조했던. 그러면 자, 갑이 을에게 도를 도라고 말하면 그 도는 영원한 도가 아님. 이건 노자가 할 말이죠. 어, 공자가 할 말이 아니죠. 갑이 을에게 예악을 버려야. 어, 공자가 예악을 버리라고 했습니까? 틀렸습니다. 을이 갑에게 인의의 덕을 강조하는 것이 사회혼란의 원인이다. 어, 노자가 공자한테 할 말 맞죠? 을이 갑에게 법률과 형벌보단 예로서 어, 이런 얘기 하지 않습니다. 노자는 도로 돌아감이 없는 운동을 하는 만물의 근원임을 강구한다. 어, 여기 보면은 노자는 되돌아감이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모든 만물은 되돌아간다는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없는 틀립니다. 되돌아감이 있는 것이 만물의 근원이다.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